출애굽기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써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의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요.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앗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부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출애굽기 6장의 말씀으로 함께 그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중에 신음할 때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을 베푸시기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모세를 애굽에 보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애굽에 갔을 때 환영을 받기는커녕 배척을 당하고 비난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면서 심히 낙심하여 괴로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형편을 다 아시고 모세를 위로해 주시며 용기를 주셨죠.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언제나 변함없는 힘과 위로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말씀의 은혜로 충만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첫 번째, 기도는 환난을 이기는 무기라는 사실입니다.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에게 학대를 당하는 것을 보고 눈물로 구원을 간구하는 모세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친히 강한 손으로 바로에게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세상에 위기에 처한 자녀가 도움을 호소하는데 외면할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언약의 자녀인 이스라엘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내가 너를 폭정과 압제, 고통과 환난에서 구원하여 주시겠다고 해주신 것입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약속 뒤에는 모세의 기도가 있었고 그 기도를 응답해 주셨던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결코 외면하시지 않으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은 기도한 사람이, 구한 사람이 모세라고 하는 걸출한 인물, 모세라고 하는 특별한 위치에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응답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였기 때문에 응답해 주셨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기도 응답에 딱히 특별 대우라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 특별 대우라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신분, 위치, 지위, 경제적 능력, 명예 전혀 상관없이 기도한 대로 우리는 응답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수많은 성도들이 환난을 만나게 되거나 큰 문제의 벽에 부딪히게 되면 금세 낙심하고 혼자서 고민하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 설교나 성경을 통해 어려울 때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수도 없이 많이 듣고 보았으면서도 막상 나에게 그런 어려운 일이 닥치면 기도하기를 잊어버리고 그저 혼자서 오만 가지 걱정을 싸매고 고민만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제가 오늘의 기도를 날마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의 기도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기도도 하니까 늘더라고요. 기도도 하면 할수록 살더라고요. 기도가 없었다면 저는 벌써 무너지고 쓰러졌을 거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건지리니 라고 말씀하셨죠. 교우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기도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도움을 요청하듯 믿음으로 하나님께 아뢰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삶에 닥친 큰 위기를 이길 가장 큰 무기는 기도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의 기도와 함께 기도의 용사가 되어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붙들고 있는 상실감, 고독, 외로움, 인생의 공허감, 온갖 시험과 유혹을 기도로 이겨내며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1절을 보면 바로에게도 거절당하고 백성들에게도 거절을 당하여 몹시 참담한 상황에 몸과 마음이 지친 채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세를 향해 한없는 위로와 격려를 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지금 모세는 동족인 이스라엘의 해방을 위해 생명을 걸고 대제국 애굽을 지배하는 애굽왕 바로에게 맞서고 있는 힘든 상황입니다. 악한 군주, 백성을 속이고 우롱하고 해악을 끼친 무능한 지도자라면 당연히 반기를 들고 그 무능한 자리에서 내려오도록 해야 하겠지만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힘들어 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백성들이. 이 선하고 착한 종이잖아요. 모세는. 잘못한 게 없지 않습니까? 자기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해 희생하면서 공동체 살려보려고 민족 구해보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선한 지도자 아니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백성들이 자신들을 위해 애쓰는 모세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지지했어야 옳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선한 주의 종 모세를 원망하고 막 비난을 퍼부었지요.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의 생명, 미래, 담보로 애굽으로 돌아와서 공동체를 살리겠다고 가족들까지 희생시키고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서 헌신했던 사람을 은혜를 갚지 못할 망정 하루아침에 등을 돌려버리고 사방을 둘러봐도 어느 누구 하나 위로해주는 사람이 없을 때 그 정서적인 상실감이나 우울감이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것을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람은 그 배신감, 상실감, 우울감, 고립감으로부터 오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잘 모를 겁니다. 그 아픈 경험을 지금 모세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이 말씀 한마디가 모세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되었겠습니까? 모세야, 이제 내가 바로에게 어떻게 행하는지 네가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될 것이다. 박 목사야, 이제 내가 누구에게 어떻게 하는지 네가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될 것이다. 이제 내가 아무개에게 주의 종인 너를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린 자에게 어떻게 하는지 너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똑똑히 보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아무개에게는 무서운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우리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말씀이고 격려가 되고 용기가 되고 은혜가 되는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억울함을 갚으시는구나 하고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위로하시는 방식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날 떠나고 외면하고 심지어 조롱한다 해도 결코 하나님은 나를 떠나시거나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비난한다 해도 하나님은 한없는 사랑으로 위로해 주시고 깊은 절망과 좌절 그리고 외로움에 떨고 있는 나를 세상이 주지 못하는 위로와 격려로 일으켜 세워주신다는 이야기지요. 그러므로 교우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삶을 살 때 외롭고 지칠 때 다른 곳에서 위로를 찾으려 하지 마시고 힘들수록 누구 앞에 나와라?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하나님의 품에 안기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나의 위로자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때에 따라서 자신의 기분에 따라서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 쉽게 잊어버리고 돌아서는 일이 많잖아요. 방금 전까지는 나를 위로하던 사람이 어느새 뒤돌아서 나를 비난하고 원망한다는 그러한 이야기가 들리지 않습니까? 사람이니까 그러는 거예요. 인간이니까. 세상이 주는 위로는 이렇게 순간적이고 언제 변할지 모르는 허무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성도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변함없으신 분. 언제나 어느 때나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 곁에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지치고 상한 우리 마음, 다른 곳에서 위로를 찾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은 성도는 어떤 손보다 하나님의 손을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세상 사람들이 가장 가치 있고 좋아하고 귀중하게 여기는 손이 어떤 손이냐? 바로와 같은 절대 권력을 가진 손, 한 나라의 경제권을 움직이고 조정하는 경제적인 손입니다. 이 손을 잡으려고 사람들은 발버둥을 치지요. 이 손을 잡으면, 이러한 능력 있는 사람의 손을 잡으면 출세하고 성공한다고 생각하고 그 줄에 섭니다. 반대로 이 손을 놓치면, 잡지 못하면 내 인생 끝장난다. 죽는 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 세상 사람의 이러한 손은 불완전한 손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대통령이 탄핵이 되었어요. 대통령이 탄핵되기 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게도 안가에 찾아가서 탄핵 반대를 부르짖고 세를 과시하고 부끄러움이나 반성조차 없더니 헌재로부터 탄핵되자마자 언제 안가를 찾아가고 그들과 함께했나 할 정도로 빛의 속도로 전직 대통령과 손절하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 야, 정치도 자기들 살려고 정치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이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무엇인가 그 손이 권력이 잡혀져 있고 경제권이 잡혀져 있을 때에는 실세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목에다 힘을 주죠. 그리고 그러한 실세라고 하는 사람이 내 옆에 있으면 그 사람들로 몰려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러한 것이 사라지게 되고 실세가 아닐 경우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 찬밥 대우를 받게 되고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되는 것이죠. 제가 사임하고 물러나니까 그렇게 가까웠다고 생각하던 목회 후배나 같이 사역하던 어떤 일부 동료는 연락 한번 하지 않는 사람이 있기도 해요. 아무튼 사람이 이렇게 간사하고 냉정하단 말이죠. 내가 잡은 손이나 줄이 별 볼 일 없거나 이해관계를 따져 이익보다 손해가 되면 빛의 속도로 손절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게 세상의 손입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그 어떤 손보다 가장 크고 강력한 손이 있죠.
바로 하나님의 손입니다. 당시 바로의 손짓 하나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한순간에 몰살도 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손을 무서워했고 차라리 바로의 손이라도 잡았으면 우리가 이렇게 광야에서 개고생하지 않았을 텐데라고 하는 뉘앙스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기도 했던 것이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손은 바로와는 차원이 다른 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누가 그 무엇으로 대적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강한 바로라도 어떻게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살기 위해서라도 누구의 손을 잡아야 된다? 하나님의 손을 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의 손 잡아야 되고 사랑의 손 잡아야 되고 기적의 손 잡아야 되고 구원과 생명의 손을 잡아야 되고 치유와 회복의 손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바로는 말입니다. 조금 있다가 안개처럼 사라져버리는 인생에 불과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영원하신 분이셔요. 조금 붙들다가 질리면 놓아주는 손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사야서에 한번 내가 택한 종은 싫어하여 버린 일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므로 세상이 손을 내밀어 야, 이 손을 잡아야 너가 살아. 이러한 유혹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하나님 손만 잡으십시오. 내가 지금 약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손을 붙잡고 그 손을 의지하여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음으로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는 우리 삶에 찾아오는 수많은 어려움과 위기를 이길 영적 무기라는 사실을 깨달아 하나님을 일하게 하시는 기도의 용사로 승리의 삶을 날마다 경험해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간적이고 언제 변할지 모르는 허무한 세상의 위로에 연연하지 않게 하시고 진정한 위로자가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참된 위로를 얻으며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상의 어떤 손보다 하나님의 손을 잡아야 한다는 말씀을 기억하여 하나님의 능력의 손, 기적의 손, 구원의 손, 회복과 치유의 손 붙들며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음으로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능력의 손을 붙잡혀 살도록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